6월 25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 시편 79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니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린 영원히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보면 시편 79편의 배경으로는 남유다 멸망 이후에 예루살렘이 초토화된 사건 이후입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리고 남겨진 예루살렘은 느부사라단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가 되죠. 그 결과는 남유다의 패망이었죠. 예레미야는 이걸 미리 경고했어요. 그래서 바벨론에게, 느부갓네살에게 항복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면 하나님께서 70년 이후에 회복을 주실 거다.
네, 사람들은 그 말을 듣기 싫어했죠. 거짓 선지자들이 그럴 리는 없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믿었지만 결국은 그렇게 되지 않았죠. 그 이후에 오늘 본문의 이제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 몇 가지 부분만 좀 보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절 시작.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느부사라단에 의해서 이제 초토화가 된 예루살렘의 모습을 경험한 거죠. 비극적인 상황을 다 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드린 기도. 하나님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됐습니다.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1절 말씀 보면 이 기도는 너무 늦은 기도예요. 이미 뭔가가 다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건 하나님 말씀이 아니었죠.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었었잖아요. 들어야 할 말을 들은 게 아니라 그 결과로 이렇게 된 거예요. 모두가 다 사라지고 잃어버리게 됐죠. 그래서 통한의 기도, 회한의 기도를 이 본문에서 드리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이 기도는 없는 게 좋은 거잖아요. 이 늦은 이 기도는 이 기도가 없는 게 좋은 거죠. 이 기도가 없을 수 있었던 방법이 있죠. 예레미야가 이야기했던 것을 들었으면 됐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해서 이 일이 생긴 거니까 이 1절의 기도가 있는 것을 막을 기회가 없었는가? 있었죠. 근데 그걸 스스로 차버린 거잖아요. 자기가 믿어야 하는 방향으로 믿은 게 아니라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어서 그렇죠. 자기가 들어야 할 말을 들은 게 아니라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어서 지금 이 결과가 나온 거죠. 이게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죠. 들어야 될 걸 들어야 되고 믿어야 될 걸 믿어야 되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듣고 싶은 것을 듣고 내 마음대로 믿어요. 근데 그 결과는 너무나 참혹했던 거죠. 그래서 이 늦은 기도를 드리게 된 거예요. 우리도 이런 게 없는가? 왜 많이 있죠. 현실은 어땠냐면 2절부터 4절까지 같이 좀 보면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워싼 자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2절부터 3절까지가 포로로 끌려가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전부 다 죽었죠. 너무 많이 죽어서 장례를 치를 수가 없게 된 상황을 2절과 3절이 보여주고, 4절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끌려가면서 비방거리가 됐고 조롱거리가 됐죠. 네가 믿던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냐? 뭐 이런 이야기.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런 상황이 있고 난 다음에 아까 1절의 기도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 늦은 기도인데 이 늦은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늦은 기도는 소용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버스가 떠난 다음에 뭐 아무리 소리친들 버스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기차 떠난 다음에 뭐 잡아봐야 소용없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하냐면 늦으면 늦은 대로 기도하면 되는데 늦었기 때문에 기도를 안 해요. 늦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를 안 하죠. 근데 이 본문이 너무 중요한 건 늦었지만 기도하는 거예요. 이미 그 일이 다 일어났지만 하나님께 이제라도 기도하는 거죠. 그럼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는 늦으면 하나님이 안 들어주셔. 늦으면 그 기도는 소용이 없어. 우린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시편 기자는 늦은 기도도 괜찮아. 늦은 기도도 하나님은 들으셔. 늦은 기도에도 하나님은 응답하셔. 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기도를 하는 거죠. 우린 늦으면 안 받아줘요. 그런데 하나님은 늦어도 받아줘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거. 그래도 기도하는 거. 이제라도 기도하는 거. 그게 우리에게 너무 필요한 거예요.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메시지는 그거예요. 우린 다 늦었다고 생각하면 기도 안 하잖아요. 근데 아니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시간에라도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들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8절과 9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지금까지 남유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 계속 전해줬잖아요. 안 들었어요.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고 여전히 음행과 여전히 우상숭배에 남유다도 북이스라엘을 따라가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결과로 북이스라엘이 패망했던 것처럼 남유다도 패망한 거거든요. 메커니즘은 똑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 속의 기도는 뭐냐 하면 되게 뻔뻔하죠. 이런 기도를 어떻게 드릴 수 있는가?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주님의 긍휼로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영접해 주십시오. 우리를 다시 건져 주십시오. 우리 불쌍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 거죠. 생각을 해보면 양심이 있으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없어야죠. 그런데 이 기도 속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누가 이런 기도를 하는가? 자녀가요. 그럼 자녀가 양심 있는 거 보셨습니까? <laughs> 특히 어린 자녀일수록 양심이 없죠. 그죠? 어린 자녀일수록 맛있는 거 이렇게 엄마 아빠 입에 있는 것도 뺏어 먹잖아요, 자기가. 그리고 계속 고집 피우고 자기가 원하는 걸 계속해서 해달라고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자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을 보면 8절과 9절에 나오는 이 기도를 보면 양심이 없는 어린 자녀, 자기만 아는 어린 자녀의 기도 같죠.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그걸 부모는 받아줍니다. 야, 너 너무 양심 없다. 이런 얘기는 이 자녀가 커서 하는 거예요. 이 자녀가 어렸을 때, 이 자녀가 애기였을 때 이런 거 저런 거 앞뒤 모르고 그랬을 때 야, 너 너무, 너무 양심 없다. 나 안 할래. 이런 얘기 안 하죠. 그냥 웃죠. <laughs> 이런 모습을 보면서 떼부리고 고집 피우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막 해달라 뻔뻔하게 요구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부모가 웃잖아요. 그죠? 저는 이 본문 보면서 그게 계속 생각이 나요.
자녀됨의 특권이 무엇인가? 자녀됨의 특권. 뻔뻔한 기도를 드릴 수 있고, 민망한 기도를 드릴 수 있고, 양심에 맞지 않는 어긋난 기도를 드릴 수 있고, 너무 늦었지만 이제라도 빨리 뭔가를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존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아닌가? 하나님 앞에서 본문의 기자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 이들의 영적인 수준이 어떤지가 드러나는 거죠. 이들의 영적 수준이 청년이나 장년의 수준이 아니에요. 어린 아이의 수준인 거죠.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계속 저의 모습이 오버랩됩니다. 아, 내가 이런 모습이겠구나. 이들이 기도했던 게 뭐냐? 10절과 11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리이까. 주의 종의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12절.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를 이렇게 만든 사람들 주님 다 버려주십시오. 저들에게 그대로 갚아주십시오. 이거죠. 이게 마치 꼬맹이들이 어디 가서 이렇게 억울함 당하고 오면 아빠 엄마한테 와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고 가서 혼내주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보통 그 얘기를 듣던 부모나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그죠? 내가 가서 혼내주겠다고 아이 손 딱 잡고 같이 가잖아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계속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가? 양심이 있고 그리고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잘못했다고, 달게 바뀌었다고, 내가 이 시간을 믿음으로 책임지겠다고 그래야 되는 게 성숙하고 성장한 신앙의 사람이 아닌가? 이 생각을 계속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 본문을 계속 보면서 든 건 뭐냐면 우리는 성장해 봤자구나. 우리는 성숙해 봤자구나. 그러나 분명히 변하지 않는 건 하나님의 자녀된 자녀의 특권으로서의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구나. 이 본문 어디에도 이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고 너 양심 없다, 이런 기도하지 마라, 이런 말씀 나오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기도를 그냥 하도록 두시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자녀됨의 특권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얼마나 깊고 얼마나 큰지 우리는 잘 모르죠. 나중에 알게 되겠죠. 우리가 이 입장이 되면. 네, 우리가 이렇게 뻔뻔하고 민망한 요구를 하는 자녀를 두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알게 되겠죠. 이 자녀됨의 특권을 남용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자녀됨의 특권을 오히려 감사함으로 여겼으면 좋겠어요. 결국 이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하는 사람이 확실히 깨달은 거, 그게 뭐냐 하면 13절이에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안 거죠. 모든 걸 다 잃었어요. 그제서야 안 거예요. 우리는 모든 걸 다 잃은 거 되게 안 좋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잃으니까 얻은 게 있어요. 내가 누군지, 하나님이 누군지 이걸 안 거죠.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잃어야 알게 되는 거니까. 가지고 있을 때는 기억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면 기억하지 못하면서 그걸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그게 없어져서 그것을 기억하게 되는 게 하나님 입장에서 훨씬 더 좋은 거고, 또 양된 입장, 주의 백성된 입장에서도 훨씬 더 좋은 거죠. 신앙의 침체기를 극복하는 것도 사실은 되게 중요한데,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신앙의 매너리즘을 극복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평상시에 내가 주의 백성이고 주의 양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거든요. 매너리즘에 빠지면 잊어버려요. 신앙의 위기가 찾아오고 신앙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이 매너리즘이 깨지는 거잖아요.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이것을 알게 되죠. 신앙의 매너리즘은 마음을 들이지 않게 하죠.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이신지를 잘 생각 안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걸 회복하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해 주신 게 맞아요. 바벨론을 통해서 너희들이 망하게 될 거다. 그러나 70년이 지난 이후에 내가 다시 시작하게 될 거다. 어제 본문에도 그제 본문에도 시편 78편을 보면서 계속 그런 이야기가 반복돼서 나왔잖아요. 심판과 징계하시고 다시 회복하셔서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왔잖아요. 이 본문에도 똑같은 거죠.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돼요. 그런데 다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철저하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본문에 있는 상황처럼 이렇게 결정적인 인생의 위기가 아직 우리는 없잖아요. 뭐 포로로 끌려가거나 비방거리가 되거나 이런 일은 없으니까요. 그런데 우리에게 정말 빠져나와야 되고 극복해야 될 건 뭐냐면 아무 일이 없는 일상, 이 매너리즘. 이 매너리즘을 통해서 내가 주님의 자녀이고 주님께서 내 아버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잖아요. 그것을 기억나게 하는 내 인생의 위기가 결코 나쁜 것은 아니다. 이걸 생각하게 하는 본문인 것 같아요. 몇 가지를 함께 나눴지만 이 자녀됨의 특권을 이용하거나 남용하는 존재가 되진 않았으면 좋겠고, 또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위기 때문에 우리가 양이고 우리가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기억하게 되는 일은 결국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은 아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나누면서 꼭 기억하고 싶은 건 제일 처음 나누었던 내용이에요. 늦은 기도. 우리는 소용없다고 생각해서 안 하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늦더라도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다시 경험하게 될 테니까요. 오늘 이 늦은 기도를 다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